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인생 포레스트 남자 비프로입니다. 마이리틀포레스트 공략 두 번째입니다. 제가 지금 이어폰 마이크를 쓰고 있어서 마이크 음질이 좋지 않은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자, 네 개씩 빨리빨리 캐주고요. 어, 무가 진짜 가성비 좋아요. 자, 무만 키워도 아마 먹고 살 수 있습니다. 그 대신 요리를 만들기는 좀 어려우니까 다른 것도 좀 키워주면 좋아요. 자, 예를 들어서 자, 보관함 일단 다시 설치할게요. 딴딴. 지금 낮이죠? 어, 낮입니다. 그쵸? 이게 밤이 되, 실제로 현실 시간에서 밤이 되면은 이것도 밤이 돼요. 그래서 밤 감성 나옵니다. 자, 이제 만들었어요. 보관함을 만들었으니까 보관함을 떨어뜨려 보면은 어떻게 될지 궁금하네. 한 번도 안 해봤거든요. 보관함을, 뭐야 이거 털이 이렇게 많아? 어휴, 고양이 털이 아주, 어휴. 자, 여기다 설치를 설치를 어, 설치 좀 할 수 있게 해주지. 여기다 해볼게요. 자, 떨어뜨려 놨죠. 되나 안 되나 볼게요. 와, 되네? 떨어질 수도 되네? 그러니까 보관함을 여기다 설치하고 저 밑에다 설치하고 해도 다 공용으로 되는 거야. 진짜 잘 만들었어. 이거는 진짜 잘 만들었어. 여기저기 안 와도 돼. 진짜 이건 갓겜입니다. 이거는 열고요. 보관 좀 할게요. 안 쓰는 거 모르는 거 다 보관합니다. 이거는 미용실 티켓입니다. 어. 자, 뭐가 많네요. 이것도 안 쓰는 것 같은데. 이거는 저 밖에 있어요. 설치를 이미 했습니다. 이 문 같은 거. 그리고 제가 안 쓰는 게 비료. 비료 한 번도 안 써봤어요. 천천히 하면 되니까. 비료 안 쓰고 이거 뭔지 모르는 거 다 보관해 줍니다. 어, 뭐가 되게 많네. 고기 이런 것도 안 쓰니까 보관하고, 새우는 얻고 있는데 뭔지 모르겠어요. 읽고 싶어. 이거는 뭐 고백하나? 아, 친밀도네요. 친밀도 올라가네. 누구랑 올, 내가 친밀도 누구랑 올려, 그쵸? 자, 이거는 뭐야? 그이짜이. 어, 포포 진행 이츠. 아, 이거 뭔가, 아, 알 것 같은데. 아, 할머니의 엔피씨 이름인데? 진행 이 한번 진행한다. 뭘 한번 진행해? 자, 모르겠습니다. 뭐 안, 안 하면 어때, 그쵸? 어, 진행 안 해도 돼, 괜찮아. 자, 좀 보관을 최대한 많이 해주고. 어우, 낚싯대 이거 좋은 거 많네요. 우산 이런 거 나중에 설치하는 겁니다. 이렇게 크기 있으면은 설치하는 거고요. 어, 이런 거 설치해야지. 해볼까요?
저는 뭐 열심히 안 꾸미고 대충 하고 있습니다. 누가 놀러 오지도 않고. 오, 이거, 이거 데이트할 때 좋겠다, 그쵸? 어, 인터넷 데이트할 때, 인터넷 데이트할 때 좋습니다. 걸음걸이 빠른 거 봐. 와, 옛날에 느렸는데. 자, 어, 여기 길에 설치가 되네. 어, 괜찮네. 자, 앉아볼까요? 앉으면 뭐 해야 돼요? 스샷. 이쯤에서 자, 스크린샷. 되게 다소곳이 앉아있네요. 이거 일 인용이네. <laughs> 아, 옆으로 좀만 비키면은, 어, 안 되나? 어, 일 인용이구나. 그래, 혼자 사는 거야 원래 인생은. 자, 이거를 제가 두 개 설치했는데 아까 그 문 있잖아요. 아이템 중에 문 같은 거 두 개 설치했는데 하나만 있으면 돼요. 이거 필요 없습니다. 하나만 됩니다. 또 사가지고 여러 개 놓지 마시고. 일단 제가 알기로 하나만 돼요. 해봤지만. 자, 여기서 이제 행동력을 소모하고 얻을 수 있습니다. 템을 얻을 수 있어요. 자, 여기서 보시면은 이게 게시판인데요. 자, 이걸 볼게요. 그러면은 이거 수리를 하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오픈하고 수리하고 레벨업하고 레벨 옛날에 이렇게 해서 제가 업해서 지금 현재 레벨이 몇이니? 현재 마을 레벨, 어, 농장 레벨이 칠입니다. 이걸 이제 업그레이드 해야 되죠. 순서대로. 이게 필요해요. 이게 뭐야? 철인가? 모르겠네요. 이거를 이제 얻으러 가야 되는데 귀찮잖아요. 귀찮으니까 여기서 신청을 합니다. 여기서 광물을 눌러주고 아까 이거였던 것 같은데 최대로 눌러주면 딱 이십오 개 되죠. 이거를 신청합니다. 그러면은 오케이. 행동력을 소모하면서 얻을 수 있어요. 대신 삼십 분의 대기 시간이 있네요. 다이아를 쓰면은 또 초기화 되겠죠. 자, 되나 또 설치해 볼게요. 다른 거 또 설치해도 가능한지 자, 보여드릴게요. 설치를 하고 저 움직이고 있죠? 여기 그래픽 빛나고 있죠? 얘도 진행 중이라는 겁니다. 얘 누르면 똑같아요. 이거 필요 없습니다. 쓸데 없어요. 자, 버리기. 자, 또 뭐 해야 되지? 어, 업그레이드 한번 해볼까요? 아까 이십오 개 얻었으니까 재료는 충분할 것 같습니다. 자, 수리하는 거 보여드릴게요. 수리, 수리, 마수리. 자, 여기 보면은 어, 용광로가 좀 예뻐졌어요. 쓸데없습니다. 그러니까 일단은 그 다음에 얘 이건 뭐지? 자, 나무 얻어야 되고요. 재련해야 되고 뭐가 많이 필요하네요. 솔직히 이게 귀찮아. 이 재료 모으는 게 좀 귀찮아요. 스타듀밸리에서 광산 들어가듯이 좀 움직여야 됩니다. 우선은 저 우편으로 온 것 좀 받을게요. 자전거 타야지.
자전거 뭐뭐 언니. 자, 이런 것들. 이거 와, 나 옛날에 이거 딱 보면은 뭐예요? 그냥 물고기 같죠? 그래서 팔았어요. 어, 돈 많이 주네 하면서 팔았어요. 이거 도구입니다. 도구예요. 팔지 마세요. 물론 이제 이게 한국어로 써있으면 당연히 알겠지만, 아, 이거 참. 자, 다 받고 있습니다. 어. 읽은 메일 지우기. 친구, 친구 없죠? 네, 그렇습니다. 어우, 막 엄청 많이 주네. 이거 조개도 많이 모였네. 자, 일단 좀 심는 것도 보여드릴까요? 딴딴. 오, 이거 수확 낫이구나. 하! 우와! 우와, 대박! 우와! 와! 아니, 이런 게 있었어? 이걸 내가 옛날에 판 거야? 와! 와! 대박! 와, 열받네. 자, <laughs> 이거. 자, 이거 보면은 출하. 자, 여기 보면은, 자, 봐봐요. 물고기 같죠? 물고기 확인 누르면은 어, 오천 원 주네. 어, 많이 주네. 이러면서 팔았죠, 옛날에. 야, 근데 조금 휘둘렀다고 내구도 보이시죠, 지금? 쓰레기입니다. 예쁜 쓰레기. 그러니까 약간 필살기라고 <laughs> 생각하시면 돼요. 어, 도구 얼마 쓰지 못합니다. 어, 요리는 뭐 호감도 올리는데 쓰거나 아니면 팝니다. 돈 많이 벌죠? 옛날에는 뭐 한 만 원 버는 것도 힘들었는데, 어? 패치됐나? 왜 이렇게 많이 벌지? 이렇게까지 많이 안 벌었던 것 같은데. 짭조름합니다. 삼만 팔천 원. 저는 저 양배추 쌈이 가성비 좋은 것 같아요. 이 닭가슴살 들어가는 요리도 있거든요. 아, 그리고 원래 요리가 집 안에 들어가서 해야 돼요. 나중에 이제 이거 얻으면요, 밖에서 할 수 있습니다. 요리를 보면은 어디 보자. 닭가슴살 들어가는 거 있죠, 이거 오믈렛. 제가 계산을 해보면은 일단은 뭐 패치가 될지 안 될지 모르겠는데 얘가 가성비 안 좋아요. 달걀에다가 어, 이거 들어가면은 좋지 않습니다, 가성비가. 그래서 이걸 합니다. 차라리 돼지고기 사가지고 넣고 이렇게. 어, 전 이걸 제일 좋아해요. 이게 돈 제일 많이 버는 것 같아. 지금 이 상황에서 전 양배추, 양배추 보쌈? 말이? 이거 좋아합니다. 돼지고기를 사야 되는데 단점이 있죠. 근데 목장에서 아마 돼지고기 얻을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아직 돼지 안 키우고 있어요. 뭐 중국어니까 천천히 그냥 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 게임은 뭐 열심히 할 필요 없고 그냥 가끔씩 와가지고 농장 관리해주고 좀 시간이 있으면은 밖에 나가서 이제 파밍해오고. 아이고! 이러면은 완전 낭비. 아. 최대한 넓은 데 가서 한 번에 삭. 그렇게 넓지도 않네. 와, 아, 아니네. 이게 수확되는 개수당 내구도가 다는 것 같아요. 그 대신 자, 보시면은 지금 왼쪽 위에 생명 저거 허기가 이백십이죠. 보면은 어? 허기가 왜 안 달아? 오, 신기하네. 어, 어쨌든 어, 예쁜 쓰레기니까 좀 아껴서 쓰고. 자, 어, 이건 허기가 달죠. 어, 허기가 안 다는구나 저 생선은. 따따. 심는 거 보여드릴게요. 이게 씨앗이 많이, 어, 생각보다 많이 나오지 않아요. 자, 이렇게 심어줍니다. 다시 말씀드리자면 두 배 빨라진 거예요, 여러분. 이 속도에서 스트레스 받으면 진짜 안 돼요. 아, 옛날에 영상을 찍어둘걸. 그 다음에 다시 또 바꿔주고, 바꿔주는 게 조금 귀찮아요. 따따따 따따. 음악이 좋죠. 저는 솔직히 못 키워야겠다, 못 키워야겠다 말고, 어? 못 가? 아! 얘가 막고 있는 거야 지금? 어, 이렇게 하면 안 돼요. 네. 아이 뭐 어때? 그럴 수 있지. 이렇게 심어주고. 자, 벼를 심는 이유는 밀가루 만들려고 하는 겁니다. 재료가 다 달라가지고 좀 다양하게 키우면은 좋긴 해요. 그리고 왜 제가 다양하게 키우는지 이따가 상점 가서 보여드릴게요. 다양하게 키울 수밖에 없어요. 하나만 못 키워요. 하나만 키우려면 부족합니다. 일단 상점도 가볼게요. 지금은 마을 소개편입니다. 마을 소개편. 따따따 따. 옛날에 퍼피레드도 맨날 물고기 얻어가지고 돈 벌고 그랬었는데. 자, 자 낚시해볼까요? 자, 여기 지금 다 소개해드릴 거 한 것 같은데. 자, 여기 뭐 다 했고, 다 했고, 보관함 얘기했고, 고향 얘기했고. 그러면 이제 낚시 보여드릴게요. 낚시는 뭐 그냥 냇가 있으면 다 됩니다. 따라다, 따따따따라다. 자, 여기 보면은 낚시 누를, 누를 수 있고요. 여기다 낚시를 훅 하면은, 자, 위에 세 개는 틀리면 안 된다 이거예요. 세 번 틀리면 낚시가 취소됩니다. 자, 미끼 여기 있고요. 미끼 뭐, 오, 미끼 얻었네 이거. 솔직히 어, 여기 좋은 물고기가 없답니다. 이건 좋은 물고기 있을 때 던지시면 되고, 왼쪽에 여기 확률 보이죠? 왼쪽에 고확률로 뭐 얻을 수 있고 낮은 확률로 뭐 얻을 수 있습니다. 이거 보고 원하는 물고기 있는 곳 가서 하시면 돼요. 자, 한번 던져보겠습니다. 거의 자, 좀 기다리면은 자, 입질이 옵니다. 여기 지금 떠다, 오, 움직이네 이제? 업데이트 됐네. 와, 옛날에 안 움직였어요. 병이 안 움직이고 가만히 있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낚싯대가 좋아요. 좋은 낚싯대이기 때문에 쉽잖아요. 원래, 원래 기본 낚싯대로 한번 해볼게요. 자, 기본 낚싯대로 던져요.
오, 움직이네. 패치를 자주 하네요, 이 게임이. 자, 보면은 한 번, 두 번. 이 물고기 딱 가운데 정확히 눌러야지 어, 조금 더 빨리 돼요. 병, 그냥 병 옆에 누르면은 잘 안 됩니다. 병 옆에 눌러볼까요? 자, 병 옆에 누를게요. 별로 안 차죠? 어, 많이 차는구나. 아, 많이 차네요. 네. 패치됐나봐요. 틀려볼게요. 자, 틀리다. 자, 깎이죠? 깎이죠. 그쵸? 어, 병 옆에 누르니까 조금 덜 차이네요. 어, 확실히 가운데 정확히 누르시는 게 좋습니다. 자, 낚시 해봤고요. 낚시 할만합니다. 낚시는 고양이 먹이 때문에 자주 해줘야 돼요. 자, 이쪽으로 한번 나가볼... 어? 길 막혀있네. 자, 이번에는 어디를 가볼까요? 자, 마을 소개부터 가겠습니다. 마을. 자, 자전거 칠 일짜리 또 flex 했으니까 또 가고요. 자, 속도 모르겠죠? 별 차이 없죠? 자, 다시 넣어볼게요. 약간 차이 있습니다. 한 이십 퍼센트 정도 느는 것 같은데. 자, 이제 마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마을도 자주 가야 돼요. <clears throat> 여기 마을 왔으면은 자, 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맵에는 여기 누구 아저씨, 어떤 할아버지 있고, 제가 잘 안 갑니다. 할아버지 있고, 여기 일단 이 할머니 필수. 필수로 가는 곳이 할머니, 그리고 여기 이 주황색 머리 여잔 줄 알았는데 남자더라고요. 그 다음에 여기, 여기, 그 다음에 어, 이 한 세 개만 가면 돼요. 세 개만. 매일 가야 될 게 세 개. 나머지는 그냥 왔다 갔다 해도 돼요. 자, 이 머리 초록색은 퀘스트입니다. 퀘스트 받으라고. 자, 할머니한테 가서 대화 하면은 뭐 친밀도 이런 거 있습니다. 올리실 분들은 올리세요.
接下来
자, 저는 이제 거래를 하겠습니다. 거래하면서 저는 필수로 사는 게 이거. 지금은 제가 많아서 안 사는데 이거는 이제 행글라이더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텔레포트 할 수 있는 재료입니다. 어, 이거 나중에 꽤 필요하죠. 근데 제가 지금 게임을 잘 안 하니까 일단 냅두고요. 닭 치료할 때 아까 썼죠. 어, 이것도 살 수 있으면 살, 사는 게 좋고요. 이거 안 써봤고, 이건 하나만 있으면 돼요. 밖에서 요리하는 거. 그리고 이런 거는 뭐 재료니까 필요할 때만 사고요. 이 먹이, 전 먹이 사러 와요. 먹이는 무조건 쓰니까 먹이 사고 나머지는 여러분 필요하면 쓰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은 무료로 이제 한번 새로 고침해줘요. 하루에 다섯 개, 뭐 이렇게 하루에 정해져 있죠. 여기 하루에 살 수 있는 양이 정해져 있습니다. 이거를 새로 고침 한번 해주고 그 다음에 또 한번 사줘요. 저는 그래서 하루에 열 개씩 사고 있습니다.
그리고 자동으로 누르면은 자동으로 움직여요. 속도가 많이 빨라지는 느낌은 별로 안 들지만 예뻐요. 자전거가 예쁘, 예쁩니다. 자, 여기서 거래를 또 합니다. 여기서는 돼지고기를 사야죠. 제가 이런 거 이런 거 다 해봤는데, 자, 사백 원이죠. 돼지, 아니, 닭가슴살이 사백 원, 돼지고기가 백 원. 이게 말이 돼요? 이게? 그쵸? 어? 옛날에 얘 열 개밖에 못 샀어요. 하루에. 하루에 열 개였는데 삼십 개. 와, 대박. 아니, 이러면 사람들이 게임할 맛 나지. 그러니까 처음에 왜 그랬어. 그리고 이게 모두 사기, 전부 사기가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플러스 한번 누르고 얘 누르고 하면서 와 눌러야 돼. 와 눌러야 돼. 이렇게 하고 삽니다. 그 다음에 다시 하고 싸죠. 삼천 원. 삼십 개 삼천 원 싸네. 어, 좋아요. 다른 고기는 안 삽니다. 여러분 마음대로 하시면 돼요. 저는 돼지고기 양, 양배추가 편해서. 그 다음에 이제 여기 가서 새, 새로, 새로 고침했죠. 제가 여기서. 어. 어디로 가는 거야? 잠깐만. 삥 돌아가네. 약간, 약간 에이아이 길 찾기가 조금 멍청해요. 그래서 가끔씩 어디에 걸리거나 막 그래요. 아니면 못 찾아가거나. 감성 있죠. 여기서 이제 친구랑 만남, 만나면 됩니다. 철봉도 하시고요. 철봉 못합니다. 자, 대화하시면은, 어, 인사하고. 어, 그래 탈 수 있네? 한 번도 안 타봤는데. 이러면서 이제 친구랑 또 얘기하고 잘 지냈니? 요즘 어떠니? 어, 이 시국에 맞는 게임인 것 같습니다. 감성 스크린샷. 여기서 그냥 친구들 만나서 놀고 오면 되지. 여기서. 그쵸? 욕하는 애들이 얼마나 있겠어. 이 게임 뭐 스트레스 받을 일이 없으니까 막 욕하고 막 이런 애들은 별로 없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저는 이제 중국어잖아요. 자, 여기 보면은 뭔 소리인지 하나도 모르겠어요. 어, 예, 중국어 공부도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자, 여기가 이제 상점인데요. 여기를 자주 오게 됩니다. 대화에서 뭐 친밀도 올릴 수 있어요.
不 好 意思， 忙着照顾这 些花花草草，差点都没注意到你呢。
선물을 내가 그동안 좀 했던 것 같은데 되게 안 올리나요? 자, 팔 점 올렸고요. 다 친밀도도 하루에 올릴 수 있는 양이 정해져 있어요.
院子里开满 鲜花，会是什么样的 景象？
지금 두 번 남았다고 표시돼 있죠. 원래 좀 좋은 거 주면은 빨리 오르는데 저는 좋은 거 주기 싫어서 그냥 이렇게 가끔씩 해줍니다. 한 번만 더 해주고.
院子里开满 鲜花，会是什么样 的景象？
좋은 건 내가 써야지. 자, 이렇게 하고, 자, 거래를 해줍니다. 거래에서는 제가 사는 게 감자 옛날에 많이 샀었는데요. 요즘 감자가 그 가성비가 좀 귀찮은 것 같아서 무, 무 사주고요. 양배추 저한테는 필수. 양배추 요리를 하니까. 자, 양배추 요리로 돈 많이 벌었어요. 그리고 이거 벼 사주고요.
이거 개인 취향입니다. 배추는 왜 사더라? 예, 배추는 모이, 닭 모이 만들 때 쓰고요. 그 다음에 또 쓰는 게 이거. 이거는 옷 만들 때 써요. 이거는 하루에 세 개인가 되게 적어요. 나머지는 뭐 사도 되는데 저는 그냥 패스합니다. 열심히 하실 분들은 다 사야 돼요. 다 사면 됩니다. 이거 다 사가지고 막 경험치 올리고 하면 되는데요. 저는 이렇게 사고 그 다음에 다시 한번 삽니다. 자, 새로 고침. 무. 무 달리고 양배추 달리고요. 벼 사고. 솔직히 뭔지도 모르겠어요. 이거 뭐야 이게? 밤인가? 아닌데. 배추. 자, 감자도 큰 거 있죠? 감자, 큰 감자. 왕감자도 있고 일반 감자도 있어요. 달라요. 감자 캐다 보면은 왕감자가 나와요. 그리고 어, 옷 재료 뭐 이 정도면 될 것 같아요. 삽니다. 싸네. 되게 싸네. 여기다 팔 수도 있어요. 아이템을. 팔 거 있나? 어, 이런 거 뭐 팔아도 되죠. 안 쓰니까. 그리고 뭐 이런 것도 무 엄청 모았네. 어휴. 고양이 털 얼마야? 어? 와, 근데 이거 누, 오백 번은 눌러야 돼. 이거 너무하잖아 이거. 나중에 max 이런 거 생길 것 같아요. 아직도 패치 안 됐네. 그리고 이거 얼마야? 칠십. 음, 일단 이 정도? 이거는 제가 아직 모르겠어요. 이거 어디다 쓰는지 모르겠어요. 곤충인데. 자, 됐습니다. 이렇게 하고 이거 뭐야? 처음 보는 건데 나중에 열리나 봐요. 자, 레벨이 십육밖에 안 돼요. 어, 초보입니다. 초보. 자, 여기서 이렇게 얻을 수 있습니다. 이거, 이걸로 레벨이 올라요. 그러니까 그동안 했던 퀘스트로, 그동안 했던 작업들로 이렇게 레벨을, 경험치를 올려서 레벨을 올립니다. 레벨을 올리다 보면 이런 것들을 좀 얻어요. 그리고 이거보다 중요한 게 퀘스트입니다. 퀘스트로 해서 이제 여러 가지 오픈이 되기 때문에 레벨보다는 퀘스트, 중간중간 신기한 아이템을 얻을 때는 레벨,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뭐가 많죠? 어, 이렇게 계속 얻어줍니다. 그러다 귀찮으면 그냥 꺼주고요. 레벨 십팔이면 어때, 그쵸? 자, 그래서 이런 것들 체크를 해주는데 대화하는 게 있어요. 여기 보면은 마을 사람들이 이렇게 대화를 하는데요. 자, 뭐예요? 중국어죠. 패스. 여러분은 재밌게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한국 서버에서. 어, 친구가 있네요. 어, 누구야? 저번에 신청 받아서 그냥 했나봐요. 어, 그래. 한 명이 있었어. 그리고 이거 보면은 이 뽑기인데요. 뽑기 하려면 로딩을 해야 돼. 뽑기를 하려면 로딩을 해야 돼. 이게 말이 돼? 어, 이건 차, 상당히 귀찮습니다. 굳이 이렇게까지 나와서 이걸 눌러야 돼요. 그쵸? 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다음 화에서 만나요. 감사합니다.